안녕하세요. 모리뷰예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서운하죠? 저도 서운해요. 우리는 임신하고 왜 자꾸 서운할까요? 사실 남편 탓도 아닌데 남편을 탓할 때도 많아요. 그런데 진짜 남편 탓일 때도 있잖아요. 저희 남편도 회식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지만 가끔 늦게 들어올 때 괜히 서운하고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힘드냐는 이야기 안 하는 것만으로도 서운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치사하고 좀스러운 사람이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에 우울해질 때도 있어요. 먼저 우리가 우리의 멘탈을 잘 잡아서 호르몬을 이겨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만 그래도 남편이 옆에서 조금 더 도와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임신기간 남편들이 해줘야 할 것과 이런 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정말 공감되신다면 남편에게 꼭 보내주세요. 만약 당신이 남편이라면 펜과 노트를 가지고 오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일단 임밍아웃이에요. 임밍아웃은 아내가 처음으로 남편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를 말하는 거죠. 그때 저희 남편은 이게 확실한 거냐, 선이 너무 연한데 한 줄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몇 달은 지켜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심지어 저희는 시험관이라 아기를 많이 기다려왔고 집에는 파티처럼 풍선까지 셀프로 붙였는데 말이죠. 이때 남편들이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성적이면 안 돼요. 잠시 기다려보자. 아직 정확한 거 아니잖아. 이런 이야기들은 정말 앞으로의 십 개월 여정에 이미 헬 모드 버튼 눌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내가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말이 뭐가 필요해요? 그냥 안아주세요. 그리고 고맙다, 수고했다, 앞으로 내가 잘할게. 이거면 여자들도 좋지만 불안하고 걱정스러웠던 마음이 남편의 든든함으로 채워질 거예요. 사실 다시 검사를 받고 정확한 판단을 받기는 해야 해요. 오 주차에 피검사로 정확히 알 수 있고 칠 주차 정도면 심장 소리 들으면서 비로소 진짜 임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 내용은 알고만 있으셔야지 임밍아웃한 아내에게 먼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 이제 아셨죠? 제발요. 그리고 임신이 어느 정도 지나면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입덧이라는 게 와요. 이때는 정말 아내를 더 많이 신경 써주세요. 입덧이란 임신 중 구역과 구토를 동반하는 증상으로 임산부의 열 명 중 여덟 명이 겪는다고 해요. 보통 임신 사, 오 주 사이에 시작되어 십일에서 십삼 주 사이에 가장 심해지고 십육 주 정도에 완화되는데 출산까지 입덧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어요. 입덧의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 토덧, 냄새덧, 채덧, 먹덧, 침덧 등등. 저는 다행히 토덧은 없었지만 물 끓이는 냄새, 밥 짓는 밥 냄새 맡기도 힘들더라고요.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어서 저는 대체로 누워 있었어요. 입덧일 때 나는 잘 못 먹는데 옆에서 잘 먹는 모습도 서운하고 속이 안 좋아 잠자기도 힘든데 옆에서 쿨쿨 자는 모습도 서운하고 이놈의 호르몬 때문에 괜히 더 서운해지는 게 임산부 마음이니 이해해 주시고 힘들겠다, 조금이라도 먹고 싶은 거 없냐 다정하게 챙겨주세요. 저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면 요리, 새콤하고 시원한 음식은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 귤이나 키위, 파인애플도 도움이 되니 과일도 골고루 챙겨봐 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조금만 잘 먹어도 입덧 없나 보네, 괜찮나 보네 이런 말은 금물입니다. 괜찮더라도 정말 잠시일 뿐이고 아이를 생각해서 조금 먹어볼까 노력하는 걸 수도 있는데 괜히 저런 말 들으면 속이 더 뒤집히더라고요.
임신 초기 아이가 잘 자리 잡으려나 초기 유산되지 않으려나 하는 걱정이 끝나갈 때쯤 기형아 검사를 하게 됩니다. 임신 십이 주쯤 일 차 기형아 검사, 십육 주 정도의 이 차 기형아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일 차 때는 처음으로 정밀 초음파를 보면서 살색으로 된 아기의 모습을 마주하게 되고 신경관 결손은 없는지 확인해요. 특히 목덜미 투명대의 두께를 중요하게 보는데 목덜미 투명대가 비정상적으로 두껍다면 염색체에 이상이 있을 수 있어서 삼 밀리미터 이상이 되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이 차 기형아 검사는 전체적인 아기의 성장 상태도 보고 피검사도 진행하는데요. 채혈을 통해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신경관 결손 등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는 당연히 건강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검사 후 며칠 만에 병원에서 전화가 와서 다운 증후군 고위험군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확률 검사이기 때문에 추가 검사를 통해 좀 더 확실히 봐야 하는 거지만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이럴 때 남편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물론 남편도 많이 걱정했지만 제가 흔들리지 않도록 옆에서 든든하게 이야기해주더라고요. 추가 검사를 받아야 확실한 거고 우리 아이는 괜찮을 거다. 마음을 편하게 가져야 한다. 라고 옆에서 계속 얘기해주니 불안한 마음이 조금 안정되더라고요. 추가로 니프티 검사를 받아 일주일 동안 마음 졸이며 기다렸는데 다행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임신기간 중간중간 기형아 검사, 임신성 당뇨 검사 등등 다양한 검사 결과와 고비가 찾아오는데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고 마음을 다 잡아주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이번에는 임신한 아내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 베스트 파이브를 알아볼게요.
다른 사람들은 멀쩡하던데 왜 그래?
임신 과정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임신 기간 중 남과 비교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
임신 중엔 호르몬 변화로 감정 기복이 정말 심해져요. 아내가 예민하게 반응하더라도 아, 지금 호르몬이 널뛰고 있구나 하고 넘어가 주신다면 아내도 정말 고마워할 거예요.
이건 꼭 해야 하는 거야?
산부인과 검사를 받거나 특히 출산 육아용품을 준비할 때 부정적 생각을 잠시 넣어두세요. 아내는 지금 걱정투성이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필요해 보인답니다. 일단 그것이 왜 필요한지 들어보고 공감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타협해 나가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그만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와, 임신 중에 먹는 걸로 구박받으면 얼마나 서러운지요. 물론 요즘은 임신하더라도 살이 많이 찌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좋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임신 중에는 체중 증가가 당연한 일이에요. 특히 입덧 끝나고 이제 겨우 음식을 좀 먹을 만한데 먹을 때마다 한 소리씩 듣는다면 너무 큰 스트레스랍니다.
나도 힘들어.
물론 남편도 임신 기간 동안 예민해진 아내 옆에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 거라는 거 압니다. 하지만 와이프는 임신과 동시에 완전히 남의 몸처럼 변해버리고 그 상태로 십 개월, 아니 출산 이후에도 완전 변한 몸으로 살아가야 해요. 임신, 출산 전 과정은 우리 가족에게 정말 큰 변화이기 때문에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며 이겨나가야 해요. 이번엔 임신 기간 중 남편이 해주면 좋은 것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산부인과 검진 같이 가주기. 아빠들 직장 다니거나 일하시면 많이 바쁘시죠. 산부인과 검진은 임신 극초기와 막달 빼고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도 같이 듣고 초음파로 우리 아기 모습 같이 보면서 설명 들으면 그것만큼 든든한 게 없어요. 외로운 산모 만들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쯤은 시간 내서 동행해주세요. 두 번째, 임신 출산 관련 책 구매, 강연 듣기. 아내와 함께 임신 출산 관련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들으며 공부해주세요. 아내도 처음 겪는 과정이라 두려운 마음이 크답니다. 남편이 같이 공부해서 대화를 나눈다면 그만큼 관심 갖고 신경 써주는구나 싶어서 정말 감동할 거예요. 세 번째, 둘만의 시간 갖기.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갖기는 더 어려워져요. 저희도 출산 전에 둘이 즐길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열심히 다니고 있답니다. 문화생활, 맛집 가기, 여행하기 등 둘이서 보내는 시간을 많이 확보해두세요. 네 번째, 튼살크림 바르며 마사지 해주기. 아주 가끔이어도 좋아요. 나 홀로 튼살크림을 바르는 것보다 남편의 손길이 닿으면 몸과 마음이 따뜻해진답니다. 다섯 번째, 태담하고 태교동화 읽어주기. 임신 오 개월쯤부터 부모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것은 태아에게 안정감을 주고 부모와의 유대감을 형성한다고 하니 태담 꼭 해야겠죠. 특히 아빠의 낮은 중저음 목소리가 태아에게 더 잘 들린다고 합니다. 저희 남편도 태담을 시도했는데 해명만 연신 무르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하더라고요. 이럴 땐 태교 동화를 사서 조금씩 읽어주면 편하답니다. 오늘은 남편분들이 아내의 임신 중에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말 한마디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임신 과정의 스케줄을 알고 있는 남편이 정말 백 점짜리 남편이겠죠? 그래서 다음에는 임신의 전 과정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필요하시다면 아래 구독을 눌러서 다음 영상 보시고 더 사랑받는 남편 되시고요. 우리 예비맘들도 오늘도 힘내고 우리 행복해요. 안녕!